소중대 만두 만들기. 저희는 만두 빚을 때 필요한 장을 보러 왔습니다.
사장님.
얘가 사장님 아니야? <laughs> 돼지고기 간 거 1kg요.
보람이다. 4개? 3개? 야, 이렇게까지. 아이고, 아이고. 오! 16개.
저희 16개 남았어요.
또 들고 와야 돼. 또 들고 와야 돼.
기네스, 기네스.
자랑 이렇게 하자. 16개 남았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실례합니다.
실례하세요.
실례.
나오세요. 따라라.
너가 쓸까?
마늘을 으깨가면서.
엄마, 당면 이제 다 된 거야? 응.
하나, 둘, 셋.
너무 짓이기지 마.
꽉 짜야 돼. 최대한.
야, 너 해봐. 알았어, 해봐. 어머니 해보세요. 저거 보고 뭐 하세요? 시어머니한테 이르는 거 금지야.
네. 잘 맡았다. 대짜가 짜는 거 잘했다.
그래?
수민이가 힘이 잘 짰어.
잘 짠 거 맞아?
얘 보람이 시켰으면 저거 질퍽거려서 못 먹어.
손목 나가요. 맞아.
얘는
질퍽거려서 못 먹는데. 죽으로 먹. 어, 녹네요.
어, 진짜.
선글라스 필요해. 멋있지, 멋있지.
저 왜 이렇게까지 막 과한 액션으로 하는 거야?
나? 제가 손목이 아픈 이유가
근데 아니, 진짜 안 잘렸어.
안 잘렸어.
들러붙고 그러라고.
맛있겠는데?
여기 따로? 여기 따로.
들러붙을까 봐.
오.
엄마 이제 된 거 빼도 돼 그럼?
야, 너 혼자 단독 행동해?
야, 우리 아저씨 아, 나는 왼쪽 얼굴이 예쁜데. 근데 어쩔 수 없어.
아니, 여기로 앉아.
이렇게.
야, 그거 우리 거야.
춤춤다리로 두 개 해. 야, 큰 소리 내지 마.
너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
그냥 알아서 할게요.
가볍게 무시하면
제가 알아서 할게요.
나 예쁜 딸 낳겠다.
우와, 너 잘했다.
저 잘하죠?
봐봐, 봐봐.
저 너무 잘하죠?
진짜 잘했다. 나 너무 많이 생긴 거?
수민이 진짜 잘한다.
내가 말했지. 내가 말했지.
안 붙어지면 물을 더 묻혀.
되게 아는 척하지 않아. 우리 이미 다 하나씩 했는데.
나 아직도 한 개째. 진짜 오랜만이다. 만두 너무 맛있겠다.
진짜 우리 할머니 살아계실 때.
있는데.
어머니 저 잘하죠.
진짜 잘한다.
근데 보람이 보세요.
막 묻히고.
나 괜찮지 않아? 안 먹고 싶다 이거는.
아니 아니 이건 누구야?
저예요.
아들 낳자. 진 아들 낳자. 진짜 잘한다.
아, 우리 야무져.
걷어주세요, 저희.
아니 거두는 건 하지 말고 그냥 잘한다고.
오.
얘는 왜 자꾸 이런 고춧가루 같은 거를 밖에.
아니 왜 묻히면 안 돼?
묻히는 거야? 아니 너 것만 그래.
내 거야. 야 이거 포춘 쿠키야?
내 거야.
내 거 집지 마.
야. 덥석덥석 이렇게 하지 마.
안에 열면 종이 나와?
진짜 잘한다 근데 너네 정말.
그치? 야무지지?
손끝들이 확실히 야무져. 애들들이.
그래 우리 그렇게 거렁뱅이 아니야. 아무도 거렁뱅이 찔렸어 찔렸어.
아니 주정뱅이라고 그랬지 거렁뱅이라고는 안 했어.
주태배기?
주태뱅이.
잘못하면 벌어질 수도 있어.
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내 거야, 김성. 야, 남의 거를 그렇게 좀 자꾸.
야 너나 잘해.
너 거나 열심히 하세요.
이거 누구야 근데?
이거 정보람 고춧가루 이 두 개 정보람이야.
보람이 못생긴 건 다 보람이 거야.
진짜임 근데.
이게 근데 너무
나 예뻐.
어머, 너무 잘했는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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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어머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어.
먹자.
볼까요?
빨리 먹어봐.
먹어봅시다.
기대돼. 오,
엄마 소주 한잔 드려.
어머, 먹어봐.
진짜?
이거 찍지 말고도 먹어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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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냥 먼저 먹고.
아니, 아 소중대 화이팅.
진짜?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
맛있겠다.
어머, 엄마 그냥 하는 소리 아니야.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Cheers. 누가 보면 끝난 줄.
소중대 화이팅.
화이팅! 인거 들었네. 아이씨, 귀여운.
야, 야,
너무 잘했지, 니네.
너무 맛있는데?
잘했다, 니네 진짜. 이거 다 니네가 한 거야.
야, 1년에 한 번씩 해야겠는데? 1년에 한 번씩 해야겠다.
1년에 한 번씩 한다고? 그거 보면서 아 이게
알겠어요? 중요한 거구나. 조화가 밸런스가.
그리고 그걸 또 내가 어떻게 잘 컨트롤 하느냐가 또 너무 중요한 거구나.
근데
근데
술을 스포하자면 다른 감성들이
갑자기 하는 거야?
자연스러워.
먹었으면 해야지. 뭐야? 바로 네. 이래 이제 이래. 걸어봐. 와, 나 컵 홀더에 손 베었어.
지금?
어?
컵 어디? 어떤 거?
아, 이 날에 다 베었나 보다.
어떤 컵?
엄마 집에 가야겠다.
이거?
야, 집에 가고 싶어서 자해한 거야? 오므려 오므려.
난 얘네들이랑 이걸 하고 있다는 게 다 너무 웃긴데, 어머 니네가 너무 야무지게 하는 게 또.
야! 어머니 말씀하는데 싫어 그래.
야, 엄마 얘기. 그니까.
아, 나 쟤
내 엄마잖아. 내 엄마잖아.
야, 너 뭐해?
진짜 부상자야.
아니 많이 다쳤어.
아니야, 많이.
아니야.
뭐 보지 않아서 그래.
이상해야 이상해야. 너 뭐해, 보람아?
저 집을 짜 아주 그냥.
야, 짜내기 있음?
아, 우리 아들.
고생했어.
이거 딱 됐냐, 엄마?
딱!
어머, 딱 맞았어요.
끝! 고생하셨습니다.
짬베리. 엄마, 우리 자주 초대해줘, 그럼.
대답은 없으시.
대답.
그리고
근데 하여튼간에 정말로 진지해.
진지하게 얘기해.
그래서 그러니까 하고 싶다? 그러니까 할 건데 나머지가 한번 짠데베리 한번 하고.
아니 저 안경 왜 끼는 거야?
안경 왜 끼는
왜냐면요. 엄마가
루루.
엄마 찌찌.
너랑
냉수랭?
아이고 좋다.
어디서?
아니.
엄마 얘들이 나 괴롭혀.
근데 쟤도 술 먹으면 잘 먹는데.
아니야.
삐끼 삐끼 하면. 왜 이렇게 신이 났어 근데? 너 지금 너무 좋지?
어.